오늘은 앰배서더 서울 풀만 호텔로 왔습니다. 여기 일 박을 하면서 다양한 호텔 시설과 어, 식당들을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Executive room은 십팔 층에서 체크인을 해주기 때문에 프론트 로비에서 십팔 층으로 안내를 해줍니다. 자, 라운지에 들어오면 보이는 view입니다. 일단 체크인 전에 라운지에서 간단하게 음료나 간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 체크인을 하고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이렇게 애프터눈 티 세트를 갖다 주셨습니다. 어, 먹고 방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객실 체크인 완료했습니다. 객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커튼이 전동으로 작동됩니다. 네, 룸 서비스를 티비로 시킬 수 있습니다. 가격은 비싼 편입니다. 호텔이니까 치킨 한 마리에 삼만 사천 원, 파스타 하나에 삼만 구천 원. 네, 가격은 이 정도 됩니다. 호텔에 왔기 때문에 모든 시설물들을 다 이용해 볼 것이고, 첫 번째로 헬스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운동과 사우나와 그리고 그 수영장 이용을 마치고 좀 쉬었다가 해피 아워 타임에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이동해 보겠습니다. 타임. 입가심을 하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고 로비 구경을 왔습니다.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여기는 일 층 더 킹스 뷔페인데 저희는 해피 아워 십팔 층 라운지에서 먹었기 때문에 여기는 먹지 않았습니다. 아, 이쪽은 어반 이스케이프라고 사만 사천 원을 내면 이용할 수 있는 야외 수영장인데, 어, 저희는 하지 않았습니다. 들어갈 수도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 간단하게 하고 사우나 하고 십팔 층 클럽 라운지에 조식 먹으러 왔는데 밤새 눈이 조금 와 있네요. 서울에는. 조식 메뉴 다양하게 있습니다. 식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